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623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4월 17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윤 2월 27일입니다. 오늘 명시 계묘년 병진월 을사일이 되겠고 일진은 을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을목일간이 되겠고 을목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진월이 되겠습니다. 진월의 을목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 볼 때 제일 중요한 건 일간이 되겠고요. 다음으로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놓고 사주를 분석하게 되는데, 오늘은 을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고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을이라고 하는 천간은 목이 됩니다. 목. 어저께 갑목과 같은 것이어서 물상으로 보면 나무라고 하고요. 따뜻한 온기, 기운으로 보면 온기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저께 갑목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도 똑같이 물상으로는 오행으로는 목이 되면서 물상으로 나무가 되고 온기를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러한 오행이 되죠. 계절로는 당연히 봄으로 보겠고 방향은 동쪽이 됩니다. 동쪽. 그 다음에 주관하는 색깔은 청색이 되죠. 그 다음에 목이라고 하는 것은 주관하는 신은 청룡이라고 하죠. 보지는 못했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그런 동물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일단 갑목과 을목의 차이는 같은 나무라 하더라도 갑목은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양목이 되는 것이고요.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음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이제 제가 이제 산책을 꼭 이제 우리 동네 둘레길을 이렇게 가보게 되면은 이제 뭐 이제 봄이니까 이제 파릇파릇하게 이제 이파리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꽃들도 이제 벌써 개나리는 졌고 벚꽃도 졌고 하다 보니 이제 철쭉하고 이제 좀 있으면은 <clears throat> 아카시아가 이제 피는 그런 계절이 되는데, 산에 가게 되면 큰 나무가 있는 반면에 작은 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 같은 경우에는 산에 가게 되면 큰 소나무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 전나무 같은, 우리나라 전나무가 산에 있는지 모르겠으나 소나무라든가 오동나무 같은 거 아니면 편백나무 같이 크고 굵고 단단한 성질의 나무를 갖다가 갑목, 즉 양목이라고 하고요. 이런 나무를 대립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솝우화에 나오는 참나무와 같은 그런 나무가 바로 이 갑목이라고 하면, 을목 같은 경우에는 산에 가면 부드럽고 잘 휘어지는 나무들이 있어요. 양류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대표적으로는. 그 다음에 이 양류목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일단 화초 같은 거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화초 또는 꽃을 피우는 화목, 불화자를 쓰면 땔감이라는 뜻이고요. 이렇게 꽃 화자를 쓰게 되면 꽃을 피우는 나무죠. 목련 같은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초 중에서도 난초 같은 거 대표적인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갈대 같은 것도 해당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풀 같은 것, 뭐 쑥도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같은 을목이라 하더라도 사주 국세를 잘 갖추고 있으면 난초, 화초 같은 이러한 꽃을 아름답게 피우는 을목이라고 보는데, 만약에 국세를 좀 잘못 갖추고 있다, 갖출 걸 못 갖추고 있다면 갈대도 될 수가 있겠고 선인장도 될 수가 있겠죠. 선인장 또는 이름 모를 야생화 같은 것들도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주가 어떻게 잘 배합되느냐에 따라서 을목의 어떤 기중, 화복의 차이가 있게 되겠죠. 자, 갑목 같은 경우에는 큰 나무이기 때문에 갑목의 기본적인 목적은 뭐다? 꽃을 피우는 목적이 아니라 재목으로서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동량 지목 또는 동량 지제라고 해서 이렇게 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갑목 같은 경우에는 이 갑목을 갖다가 작벌을 해서 큰 재목으로 쓸 때 갑목으로서의 용도 가치가 드러난다라고 했고, 갑목이 동량지목으로 쓰기 위해서는 경금이라고 하는 것, 경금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음화인 정화로서 배합을 하거나 또는 진월에 어저께 설명드렸던 것처럼 경금과 또는 임수를 쓰는 경우도 간혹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정법은 뭐다? 경금과 정화를 쓰는 것이 기본적인 갑목의 사주 배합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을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왕하더라도 갑목처럼 단단하고 곧게 그런 자라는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재목으로 쓴 재목, 즉 동량지목으로서 쓰는 것보다는 을목은 어떤 용도로 쓴다? 꽃을 피우는 용도로 쓴다. 그래서 을목은 목화통명이 되어야지만 을목으로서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다. 즉 을목이 화를 봐서 목화통명이 되면 아름다운 화초가 꽃을 이쁘게 피운 그런 형상이 되겠죠. 그래서 을목은 경금 또는 신금과 같은 관사를 쓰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햇볕과 적당한 병화와 적당한 물이 있어주면 좋을 것이다. 계수보다 임수가 좋다라고 보는 그런 분들도 있는데, 임수가 을목한테 예를 들면은 정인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을목은 생태적으로 임수를 쓰는 것보다는 계수를 쓰는 것을 더욱 좋아한다. 그래서 을목은 병화 계수를 위주로 쓰되 나머지 뭐 토라든가 금이라든가 이런 것, 목 같은 경우에는 필요에 따라서 쓰면 된다. 예를 들어서 을목이 진월에 이렇게 태어났는데 토가 너무 많다라고 하면 갑목으로서 그 토를 제거시켜주면 좋을 것이고, 4월, 5월, 미월 같이 염상절에 계수를 쓰는데 계수가 너무 약하다. 이때는 경신금으로서 금생수에서 수를 생해주는 것으로서 쓸 수 있지만은 을목이 절대적으로 경신금을 쓸 때는 일간 을목을 작벌하는 용도로는 쓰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예를 들어서 또 을목이 해자월에 태어났는데 임수가 투출되어 가지고 수가 너무 많다. 이때는 무토로서 임수를 갖다가 제방할 필요도 있게 되는 것이다. 기본적으로 병화계수를 쓰되 나머지 글자들은 그에 상응하는 시절의 상황에 따라서 약으로 쓰거나 필요 없으면 쓰지 않을 수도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을목일간이 태어난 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월주의 지지를 월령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진월이 되겠습니다. 진월 월령이라고 했고, 이 월령이라고 하는 개념이 왜 중요하냐? 월령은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즉 춘하, 추동의 계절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주 8글자 중에서 오로지 어디다? 월지 월령만이 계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월간이라고 하더라도 월간은 계절의 의미가 없습니다. 월지라야지만 계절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이 계절 안에는 왕쇠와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하다. 사주는 중화된 사주를 좋은 그런 사주로 보게 되는데, 중화라고 하는 것은 뭘 중화한다고? 중화를 시키는데 뭘 중화시키는지를 모르면 안 되겠죠. 사주가 중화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왕쇠와 한열이 중화를 이루는 것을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왕쇠라고 하는 것은 어느 오행이 왕하냐 약하냐, 특히나 일간을 기준으로 많이 보겠죠. 일간이 왕하냐 약하냐를 놓고 일간이 중화를 이루는 것이 필요하고요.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주가 너무 더워도 안 되고요. 너무 차가워도 안 되죠. 해자축 겨울처럼 엄동설한이면 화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사오미월과 같은 염상절의 경우에는 수가 있어서 시원하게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것이 중화가 되어야지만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진월은 일단은 인묘진월이라고 해서 방향은 동쪽이라고 말씀드렸죠. 동쪽이면서 계절은 봄이 됩니다. 그리고 인묘진월은 큰 틀에서 놓고 봤을 때는 목이 왕한 목왕절이 되겠습니다. 즉 인월은 목의 임관지가 돼서 왕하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묘월이라고 하는 시절은 목의 제왕지가 돼서 왕합니다. 근데 진월 같은 경우에는 진월은 목으로 봐서는 쇠지가 되죠. 그래서 인묘월에 목이 왕했다라고 하면 이제 진월부터는 목의 기운이 점차 점차 쇠잔해진다라고 볼까요? 쇠잔해지는 그런 시기가 되죠. 사람으로 치면 이제 50대에서 50대 후반 정도 돼서 30, 40대 때 엄청난 활동과 엄청난 정력을 가지고 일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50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정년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그때부터는 이제 쇠잔해져 간다. 겉은 화려해 보일지 모르겠으나 속은 비어 있다. 외화내빈이라고 하죠. 그런 틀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을목 같은 것이 진월에 태어나게 되면 일단은 을목 스스로는 좀 쇠약한 그런 단계가 되겠고요. 진월은 토가 왕한, 실질적으로 토가 왕한 토왕절이죠. 진술축 미월은 사계월이라고 해서 사계월이라고 해서 토가 왕한 계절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 진월은 여러 가지 변화가 있게 되죠. 특히나 보다 진월은 토가 왕한 계절이지만은 신자진 수국을 형성할 수 있고요. 그럼 수가 왕해지겠죠. 진유합금도 되게 됩니다. 진유합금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금이 왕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인묘진 방합도 형성할 수가 있다. 그러면 진월이 다시 봄에 목이 왕한 것처럼 목이 다시 왕해질 수도 있고, 진월에 진술축미 토 등이 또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다시 토가 본질의 토가 다시 왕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사주가 진월 같은 경우는 다른 진술충미월이 모두 마찬가지겠지만 어떻게 배합이 되느냐를 잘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수국이 형성돼서 임수도출했다 그러면 무토를 용신으로 쓸 수밖에 없겠고요. 금이 너무 많다라고 하면 화를 용신으로 쓸 수밖에 없겠고, 목이 너무 많은 경우에도 화를 용신으로 쓰게 되겠죠. 진술충미 토가 많으면 아까 말씀드렸죠. 갑목으로서 토를 제해 주는 것이 필요하겠죠. 근데 일단은 을목이 진월에 태어난 것만 놓고 보게 되면은 토가 왕하고 일간이 약하게 되죠. 약한 일간이 많은 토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뭘 먼저 취용한다? 약한 일간을 도와줄 수 있는 글자를 먼저 찾게 되죠. 약한 일간을 돕는 것은 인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도울 수 있고, 또는 비견 겁재로서 도울 수 있는데, 물론 갑목이라든가 을목이 있으면은 이제 왕토를 갖다 분재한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수가 부족하게 되면 비견 겁재 있다 하더라도 감당하기가 어렵죠. 수가 있는 상태에서 뭐 비견이라든가 겁재가 한 점 정도 더 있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수가 없는 상태에서는 수가 고갈이 되면 나무가 말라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진월에 을목이 태어나게 되면 먼저 계수를 얻어서 을목의 뿌리를 배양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 진중 계수가 도출되어 있기 때문에 계수도 세력이 없지 않아 있겠고, 진월의 을목 계수만 보고 화가 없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지금 같은 때보다 비가 우중충충충충 오는데 화가 없으면 뭐예요? 꽃나무가 화초가 꽃을 못 피우는 것 같죠. 오히려 비만 계속 오고 화가 없으면 오히려 작은 풀 같은 경우는 짓물러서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월의 을목이 먼저 계수를 얻었다고 하면 다음으로는 병화를 얻어서 병화로서 을목의 기운을 갖다 바깥으로 발산시켜준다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죠. 을목의 기운을 바깥으로 발산시킨다라고 하는 뜻은 뭐예요? 쉽게 말하면 목화통명이 돼서 을목이 꽃을 화사하게 피웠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진월에 을목이 태어나게 되면 먼저는 계수를 쓰고 다음으로는 병화를 쓴다. 그리고 나머지 예를 들어서 신자진 수국을 형성할 수 있고 진유합금이 돼서 금이 왕할 수 있고 인묘진 방합이 형성될 수도 있고 또는 토가 많아서 토국이 형성될 수 있을 때 그런 데는 그거에 그 상황에 맞게 용신을 취용하면 됩니다. 진월의 을목이 계수병화를 쓴 것은 이거는 정법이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떤 국세가 독특하게 형성이 돼서 다른 용신을 취용한 경우 이건 변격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을목일간이 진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의 특성, 그 다음에 월령의 특성을 안 연후에는 이제 격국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일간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목이 되는 것이고요. 월지에 있는 진토라고 하는 것은 양토가 됩니다. 음 대 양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데, 목이 토를 극하는 관계죠. 일간 을목이 월지의 진토를 극하는 관계가 됩니다. 내가 극한다, 아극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아극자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 되죠. 재성, 내가 극하는, 내가 관리하는 것을 재성이라고 하는데, 재성은 다시 정재와 편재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겠죠. 정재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재성과의 관계가 오늘처럼 음대 양이 되거나 반대로 양대 음이 되면은 이거는 정재가 되는 것이고, 편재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재성과의 관계가 양대 양 또는 음대 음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으면 얘는 편재가 되는 것인데, 오늘은 음대 양의 관계가 성립돼서 정재가 되니 정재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월은 또 다른 격이 될 수도 있겠죠. 왜냐, 지장간에 따라서 다른데, 을목, 그 다음에 계수, 다음으로 무토라고 하는 것인데, 을목이 투출했다고 해서 이걸 갖다 양인격 또는 비견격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을목은 근데 투출을 하더라도 굳이 격을 잡을 필요는 없겠고, 계수가 투출하게 되면 얘는 계수 가지고 격을 잡죠. 편인 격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진중에 있는 계수가 천간에 투출되어 있죠. 그래서 편인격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얘가 투출되지 않았다, 정재격에 재다신약한 사주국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간이 약한 것, 재다신약이라고 하는 뜻은 뭐예요? 재다신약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재왕이라고도 하는데, 일간이 약해서 많은 재성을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니 약한 일간을 도와줘야 된다. 생조해주거나 또는 방조해주는 것이 필요한데, 생조는 인성으로서 해주는 것이고요. 방조는 비견겁재로서 하는 것이 필요한데, 수기가 부족한 상태에서 비견겁재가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수를 얻는 것이 더욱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토가 다시 많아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재극인이 돼서 좋지 않을 수죠. 예를 들면은 을목이 계수를 용신으로 써야 되는데 무토가 천간으로 투출하거나 또는 기토가 천간에 투출하게 되면 이 재성이 나의 인성을 이렇게 극하죠. 재극인이라고 해서 이때는 탐재파인이라고 해서 이때는 내가 재를 탐하게 되면은 나의 밥줄이 끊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니, 계수가 용신일 때 천간에 무토, 기토 등이 투출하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전혀 좋을 리가 없겠다. 재극인 중에서 탐재파인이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니 재물로 인한 손해 또는 남자 같은 경우는 처첩으로 인한 연난이라고 하죠. 여자로 인한 어떠한 고통을 당할 수도 있다. 연난이라고 이렇게 보죠. 연난, 여자로 인해서 또는 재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 그래서 진월의 을목은 계수를 얻고 병화를 얻어야 되는데, 일단 연지를 먼저 보게 되면 묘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월은 인묘진 방합을 형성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연지 시가 뭐 인시였다라고 하면 인묘진 방합을 완벽하게 짜니 목이 굉장히 왕해지는 것이고, 만약에 시가 인시가 아니었다라 하더라도 진월의 묘를 보게 되면 이때는 준방합이라고 해서 방합의 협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을목이 세력을 얻게 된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 정도 되면 그 다음에 화가 있어서 병화가 있어서 을목의 기운을 갖다 발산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월간에 이렇게 병화가 투출되어 있고 이 병화는 일지사화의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병화가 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수기가 조금 부족한 그러한 구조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병화 계수가 붙어 있어서 이건 조금 안 좋긴 해요. 이건 원래는 불청불우라고 해서 원래 병화 을목이 계수 병화를 쓸 때는 계수 병화가 서로 떨어져 있어야 좋은 것인데, 이렇게 붙어 있게 되면 계수가 병화의 빛을 가리게 되죠. 쉽게 말하면 안개가 끼게 되면 병화의 빛을 가리는 것과 같기 때문에 원래는 병화 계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을 더욱더 좋아하는데 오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갖출 건 다 갖췄죠. 계수도 뿌리를 얻었죠. 그 다음에 병화도 뿌리를 얻었죠. 일간도 진묘의 뿌리를 얻었으니 이거는 일간도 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쁜 사주는 아니죠. 좋은 사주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생시를 어떻게 얻느냐에 따라서 이제 운로의 대운의 방향이 좀 달라질 것인데, 그래도 갖출 거 갖춘 그러한 괜찮은 사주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자시를 보도록 하죠. 병자시. 자, 진월의 계수 투출되어 있어서 수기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수를 얻게 되면은 계수가 진에 통근할 수 있겠고 자에 통근할 수 있죠. 이 정도면 수기가 충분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병화도 천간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화도 세력이죠. 굉장히 똘똘하고 외관도 아주 수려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일 수 있고, 굉장히 목화통명이 잘 이루어져 있죠. 총명달사 언변도 잘하고, 예를 들어서 수가 관건이 있으니 예를 들어서 교육 같은 거를 딱 일타 강사 같은 거에서 연봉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뭐라 그럴까, 학업 능력이라든가 이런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병화가 두 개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금수운으로 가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수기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화운으로 가도 크게 나쁘지 않으니, 이렇게 태어나게 되면 어느 운으로 가도 크게 문제될 바는 아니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병자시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나 병술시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이거는 병자는 계수가 크게 세력을 얻지만은 병술시 같은 경우에는 진술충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거는 사주가 굉장히 수기가 부족한 상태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화운은 좋지 못하고요. 금수운으로 가서 수기가 살아나야지만 좋은 구조가 되는 것인데, 신유대운 때 요거 묘유충이 돼서 안 좋을 것 같지만 사유 합해서 이것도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디로 가야 된다? 금수운으로 가야 되는 것이니, 남자로 태어났을 때 을묘, 갑인 이렇게 있게 되면은 그냥 수기가 좀 부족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여명으로 여자아이로 태어났을 때는 정사, 무오, 기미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남자도 솔직히 말로 을묘, 갑인 대운 썩 좋다고 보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수운이 빨리 오죠. 여자보다는 여자아이는 37이 오지만 24세 이렇게 들어오게 되니, 어렸을 때는 공부 많이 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그래서 같은 병화가 투출된다 하더라도 병자시하고 병술시는 차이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무인시가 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게 되면은 물론 인묘진 방합이 형성돼서 수가 일간 을목이 굉장히 왕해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일간이 왕하니까 선생님 수가 필요 없지 않습니까? 왕한데 뭐 계수를 다시 또 생해줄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산에 나무가 많다고 해서 그렇죠, 비가 안 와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아무리 뭐 인묘진 방합이 형성된다 하더라도 물이 없어서 화초가 마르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문제가 되는 것은 계수를 필요로 하는 중에 뭐가 있다? 무토가 있으면 이 무토가 계수를 갖다가 극하게 되죠. 이거 뭐죠? 재극인이죠. 재성이 인성을 극하는 것인데 이거는 좋은 재극인이 아니라 탐재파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탐재파인 또는 탐재괴인이라고 해서 좋지 못한 재극인이 되는 것이니, 이런 경우에는 나 엄마가 필요한데 아빠가 너무 드세가지고 아빠 때문에 힘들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기묘시도 마찬가지고 기토 투출된 건 좋지 못하고요. 경진신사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수를 생해준다라고 하는 차원에서는 예를 들어서 좋을 수는 있겠어요. 좋을 수는 있는데 계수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신금이 계수를 생하러 가기 전에 뭐예요? 을목을 벌써 금금복해서 을목의 뿌리를 상처를 입히게 되죠. 경진 신사시 썩 좋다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임오시 같은 경우에도 지지로 진토 하나에 임계수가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수가 두 개가 있다 하더라도 이거는 화가 더 왕한 것으로 볼 수 있죠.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제가 봤을 땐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갑신시라든가 을유시 같은 경우에는 사신합수 사유회금 하게 되니 수가 세력을 이럴 때는 얻게 되죠. 이때는 화운을 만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3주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시를 어떻게 좀 얻느냐에 따라서 그 길한 3주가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 병자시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것이고, 병술시 같은 경우에는 대운이 좀 금수운으로 가면 병술시도 크게 나쁘진 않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무토기토가 투출해서 계수를 파하거나 사신합수 사유회금에서 수가 세력을 얻게 되게 되면 이때는 수가 세력을 얻기 때문에 요 경우에는 대운이 목화운으로 가야 된다. 근데 대운이 목화운으로 가야 되는데 남자는 초년에, 여자도 초년에, 이후엔 금수운이죠. 그러면 그 금수운으로 갔을 때 한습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생시를 선택해 주는 것이 좋은데죠. 병자시 같은 거 좋은데 새벽에 자연분만 아니고서는 뭐 병원에서 낳아주질 않는 것이니, 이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한테 택일을 해도 말은 설명을 해줍니다. 이 병자시 괜찮다. 그러나 뭐다 낳기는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 드리도록 하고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좋은 한 주 시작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